오늘 말씀에 보시면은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듣고 회개 운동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회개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회개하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닫고, 아, 이제는 잘못된 것을 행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렇게 결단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짐승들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뭐 짐승들의 그 얘기 가운데 무슨 뭐 하나님께 예배했다, 하나님 만드신 분께 내가 찬양했다, 모여가지고 찬양했다, 내가 회개했다, 뭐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듣고 회개했다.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근데 말씀을 읽고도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건 저 사람에게 해당되는 거다, 이게 자기에게 해당되는 건지 모르고 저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이다. 또 말씀을 읽으면서 다른 상대방의 약점을 꼬집어서 그걸 잡아내려고 그렇게 읽는 사람도 있어요. 성경은 그렇게 읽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필요할 때 좀 그렇게 읽을 수 있겠지만, 이단을 대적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또 필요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먼저 내 자신이 무엇이 잘못됐나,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이 없는가, 그렇게 성경 말씀을 읽는 것이 은혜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 가운데 큰 회개 운동이 일어났던 적이 있었는데, 그것이 1907년도 평양의 대부흥성회라 그랬어요. 사실은 대부흥성회는요, 대회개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회개 운동을 했어요. 길선주 목사님이 자기 친구가 이제 죽었는데 그 친구에게 돈을 빌린 것이 있는데 돈을 돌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아내에게, 친구 아내에게. 친구 아내가 모른단 말이에요. 죽었으니까. 근데 그걸 자기가 이제 취하려고 갖고 있었어요. 바로 갖다 줘야 되는데 갖고 있었어요. 근데 성령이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거 갖다 줘라. 그거 하나님 뜻 아니다. 그래서 여러 대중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회개합니다. 제가 그 목사님이 말이죠, 세상에 어떻게 그 앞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부끄러운 자기의 모습을 공개할 수 있느냐. 유교적인 전통의 나라에서는 그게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양반이 그렇게 여러 사람들 앞에서 세상적으로 쌍놈들 앞에서 막 자기 죄를 회개한다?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그런데 목사님이 그렇게 회개했어요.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고백하고 그 돈을 다시 돌려줬어요. 그 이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첩을 두고 살았던 사람들, 그 사람도 회개하고 헤어지고, 이젠 당신과 나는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회개합니다. 그래서 헤어지게 됐어요. 바르게 살게 됐어요. 어떤 사람은 뭐 술을 많이 마시고 취하고 도박에 취하고 마약에 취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 회개했던 걸 볼 수가 있어요. 평양의 대부흥성회는 사실은 회개 운동입니다. 우리가 부흥회 한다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내가 잘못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 듣고 회개하는 것이 부흥이에요. 부흥. 영적 부흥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당시에 그 교회가 잠깐 줄었어. 교회 성도들이 숫자가 줄었어. 숫자가 줄었어. 왜 줄었냐면 교회를 다니면서 선교사들을 통해 가지고 교회를 통해서 선교사들의 얘기는 관에서 잘 들으니까 그 사람들이 권력도 있고, 그 사람들이 선교사들이 참 착한 사람들이고 좋은 사람이고 좋은 혜택을 줄 수 있고 관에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관의 사람이 잘 들으니까 이득을 좀 얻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회개 운동할 때 보니까 그 사람들은 이해관계가 안 맞으니까 다 떠나갔어. 줄었어, 처음에는. 그런데 진정한 회개 운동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변화되게 되는 걸 보면서 정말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정말로 진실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훌륭한 사람들이다. 그런 인정을 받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민족이 살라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아야 되겠다. 우리 민족이 일제시대 일제강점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지 된다. 우리 후손들이 잘 살려면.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진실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교회에 나오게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부흥운동이에요. 진정한 부흥운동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흥운동은, 평양 대부흥운동은 1903년도에 원산에 하디 선교사님이 사경회에서 회개를 했던 그곳에서부터 시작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디 선교사님이 왜 서양 선교사님으로 왔는데 보니까 이분은 키가 크고 얼굴도 막 훤칠하게 생기고, 근데 조선 사람들 보니까 가난하게 살고 키도 작고 아주 무식하고 뭐 미신에 쪄들어갖고 아주 볼품이 없고 뭐 그런 모습인데, 이 하디 선교사님이 선교 활동하면서 조선 사람들을 무시해서, 무시. 하나님이 창조한 그 사람으로 보지 아니하고 영혼을 귀하게 보지 아니하고 무시해서, 무시. 그리고 나서 선교 활동하는데 아무 효과가 없으니까 보니까 자기의 교만을 깨닫게 되고 회개하게 돼요. 여러 사람 앞에서 공개적으로 제가 그동안 선교 활동하면서 조선 사람들을 무시했습니다. 조선 사람들을 하대했습니다. 키도 작고 정말 병도 많고 정말 옷 입는 것도 가난하고 배운 것도 없고 무식한 사람들, 그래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아주 하대했습니다. 이 죄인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조선 사람들이 그 당시에 복음에 나타난 회개가 무엇인지 그들이 온전히 회개의 맛을 깨닫게 됐고, 그걸 들으면서 나도 잘못된 것이 있는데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회개 운동, 하나님 말씀 앞에서 회개 운동이 진정한 부흥 운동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중에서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막 하고 인권이라 그래서 막 내 권한이 어떻고 뭐 자꾸 얘기하는데, 그것이 결국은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키는 그 원흉이 됐던 걸 볼 수가 있어요. 그게 인간의 죄를 지적하지 않는 철학자들의 얘기로 말미암아 헤겔이라고 하는 철학자들, 인간의 역사는 정반합의 역사다. 또 정이 있으면 반대가 나타나고 계속해서 역사가 발전한다. 역사가 발전한다 그러니까 다 인간이 말이죠, 다 세상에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만든 것이에요. 죄는 하나도 지적 안 하고 회개하지 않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인간의 이성 때문에 교만해져 가지고 전쟁을 일으켜서 약육강식의 사회다 말이지. 다른 사람 것을 내가 전쟁에서 빼앗아도 된다. 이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저버리고 루터교가 있었던 그 독일에서 말이죠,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진정한 부흥운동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지금도 자꾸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아, 이건 내가 죄가 잘못이, 이거 잘못된 거 있구나 깨닫게 돼요. 회개해야 축복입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여기 말씀에 낭독하고 자복했다 그랬어요. 여기 이게 부흥운동이에요. 부흥운동. 회개운동, 부흥운동 같이 보시면 됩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 말씀 듣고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썼다 그랬습니다. 회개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2절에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이방 사람들과 혼인을 하면서 피를 더럽힌 죄를 용서 회개하고 절교했다 그랬어요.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했다 그랬어요. 지었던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회개 운동은요, 부흥운동은 회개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말씀 앞에서 회개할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해요. 마귀는 슬퍼서 도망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삶 가운데도 회개 운동에 참여하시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귀는 슬퍼서 도망가는 역사가 내 영혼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기뻐하신단 말이죠. 말씀 앞에서, 이 말씀은 축복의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인데 말씀 앞에서 생활을, 내 삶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완전히 잘못된 길로 살았던, 죄악된 길로 살았던 것을 삶을 완전히 뒤바꾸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삭개오가 예수님 만난 다음에 이전에는 삶 가운데 세상에 돈을 많이 벌면 내가 되겠다, 키 작은 것을 내가 극복하겠다, 세상의 돈으로 그렇게 했는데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아, 이거 아니구나, 내가 이거 잘못된 인생의 목표를 갖고 살았구나, 회개하고 내가 가진 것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고 남의 것을 토색한 것이 있으면 4배나 갚겠다. 회개, 실질적인 진실한 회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들은 스스로 여호와의 율법책을 4분의 1은 제자리에 서서 여호와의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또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했다 그랬어요. 죄를 자복했다 그랬어요. 사도 다윗도 말이죠, 회개하면서 시편 52편을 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회개할 때 다윗은 축복을 받았어요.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나단 선지자가 당신 잘못했습니다. 남의 것을 훔쳤습니다. 우리아를 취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아를 아주 전쟁에 나가서 죽게 했습니다. 나쁜 짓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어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던 걸 볼 수가 있어요. 영적으로 바르게 섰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죄악의 때가 묻은 것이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 내가 이 죄악에서부터 바르게 서야 되겠다. 생각에서부터, 말에서부터, 마음가짐에서부터, 식사하는 것에서부터, 내가 어디 가는 움직임에서부터, 돈 쓰는 것에서부터, 여기서부터 다 점검을 하시고 회개하시면 통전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역사가 있어요. 아멘. 예. 말씀 안에서 바르게 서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고 형통하게 된다 그랬어요. 지금 이 느헤미야가요, 이 귀한 일을 할 때, 에스라와 함께 이 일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인 축복이 지금 넘치는 거예요. 거기에 이 레위 사람들이 단에 올라서 가지고 큰 소리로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이게 축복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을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해야 되는데 그동안 하나님의 뜻대로 사지 않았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다니엘 선지자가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70년 뒤에 이제 때가 됐으니까 자유롭게 된다고 하는 그 예레미야 예언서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하나님 앞에 자기 죄도 회개하고 조상들의 지었던 죄도 회개하고 회개 기도를 했어요. 이게 영적인 준비입니다. 영적인 준비. 좋은 세상을 맞이하는 영적인 준비를 온전히 감당했는데 성벽을 다 짓고 나고 성전을 대대로 온전히 세워놓고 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예. 근데 현대인들이 회개하라 그러면 아, 내가 죄인인가 싫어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교회 다니는 사람도 그것에 대해서 싫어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이 그러더라고요. 귀 있는 자는 들을기를 바랍니다. 예. 회개하라 그러면 안 해. 그리고 목사님이나 하세요 또 이러더라고. 어떤 사람. 저 멀리 있는 사람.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죄가 무엇인가 먼저 깨닫고, 다른 데서 무슨 나쁜 얘기 들으면 아, 나도 그런 죄가 있나, 자기를 점검해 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고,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몰라요. 여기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용서하신 하나님이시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고 그렇게 했잖아요. 우리가 삶 가운데 지금까지 지낸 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잖아요. 은혜로 산 건 다 잊어버리고 말이죠. 한두 가지 기분 나쁜 것 때문에 하나님을 꼬집어서 말이죠. 예? 비판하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서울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귀하게 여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다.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도 축복이에요. 대한민국에 태어나가지고 자동차 있고 또 집 있고 컴퓨터 있고 뭐 냉장고 있고 그러면은요, 세계 사람 가운데 1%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대한민국의 의료보험제도가 세계적인 수준이고, 제가 미국 가서 살아봤는데 지내보면 미국에 살다 왔잖아요. 예? 의료비가 미국이 대한민국보다 10배나 더 비싸요. 의료보험이 들어도 10배가 비싸. 대한민국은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됐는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됐는데 교만해, 교만해. 하나님 잊어버리고 헬조선이라고 축복하는 건 맞는데 얼마나 많이 복 주셨어요. 우리 조상들이 말이죠, 새벽을 깨어 눈물로 기도했어. 일제시대 때. 6.25 전쟁이어도 새벽을 깨어 눈물로 기도하고, 그래서 대한민국이 복을 받은 거예요. 교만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회개할 때 회개할. 근데 그 교만했는데 하나님이 심판 안 하시고, 또 여기 16절에 보니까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17절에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옛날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17절에 주께서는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그랬어요. 요즘 시대를 보면 하나님이 왜 대한민국을 심판 안 하나 그렇게 생각하는 많은 목사님들도 계세요. 걱정스러워. 교만해가지고 동성애 동성혼을 찬동하고 법으로 막 만들려고 그러고 그런 사람들도 좋아하고 표를 찍어주고, 기가 막힌 일이에요. 세상에 사법부에서는 무슨 뭐 동성애 건강가족법이라고 그런 것도 그렇게 해서 뭐 동성끼리 같이 사는 것도 인정해준다. 세상에 하나님의 만든 헌법도 다 뜯어고치고 막 자기들 멋대로 해석하는 그런 시대가 됐으니, 그런데도 하나님이 심판 안 하신 거, 아직도 기회를 보시고 용서하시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달았으니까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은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 때문에, 회개하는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그래도 아직까지 지켜주신 거예요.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감사하면서 찬양하시고 기도하시는 우리 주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회개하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 백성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이 지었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자비롭고 의로우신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백성들이 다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